2번 풀겠습니다. 1차 함수가 나와 있고요. 이제 각각의 문제를 풀면서 개념을 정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1차 함수 y는 fx인데요. 이게 그냥 fx가 별게 아니라 그냥 x에 관한 함수다, 즉 x에 관한 식이다, x에 관한 규칙이다. x를 집어넣으면 어떤 규칙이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2분의 1x, 일단 뭘 하라는 얘기죠? 들어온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하고 이게 1번이죠. 그 다음에 더하기 1을 하세요. 이 얘기죠. 곱하기 그냥 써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더하기 1을 하세요. 이 순서로 혼합계산의 규칙을 따지시면 돼요. 그래서 1번 보겠습니다. F3이죠. F란 함수에다가 x3을 입력했어요. 3을 입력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들어온 숫자에다가 일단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1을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얘 먼저 진행을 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이고요. 더하기 1이니까 통분해서 빼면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의 1번 답은 마이너스 2분의 1 써주시면 되겠고요. 2번 답 가겠습니다. F의 A는 3입니다. 아, 이번에는 A는 모르고요. 대신 결과물은 나와 있네요. 그러면 X에다가 얼마를 입력하면 A를 입력하면 결과물로 3이 나온다. 그때 A를 푸는 거죠. 해보겠습니다. X에다가 X자리에다가 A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A, 요 그냥 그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요게 X자리에다가 A 입력하시는 거예요. 더하기 1은 3이 되겠습니다. 방정식 푸는 문제죠. 마이너스 2분의 1 A는 이항하면 2가 되고요. 그러면 A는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 하시면 되니까, 아니, 마이너스 2 하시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때 A 값은 마이너스 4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 입력하시면 여기다 마이너스 4 집어넣으시면 2 더하기 1은 3 되는 거죠. 결과물 나왔습니다. 자, 3번은요. 그냥 x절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걸 해석하셔야 되겠죠. x절편이라는 것은 어떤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식으로 어떻게 푸냐면요. 이건 뜻은 알아요. x절편이 뭔지 알아요. 근데 식으로 어떻게 풀어요? 라고 물어보시면 이런 거예요. 이게 fx라고 해봅시다. 이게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더하기 1이에요. 걔가 누구랑 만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요 x축과 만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애가요? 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이 초록색 그래프가 요 노란색 그래프, 그래프라는 거는 그림, 막대 그래프, 그림 그래프 이런 그래프가 아니고 여기서 그래프라는 건 어떤 점들의 모임이죠. 어떤 점들의 모임인 거예요? 이 식을 만족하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점들의 모임인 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x축은 어떤 애들인 거죠? y equal 0인 거죠. 즉 y 좌표가 0인 점들의 모임입니다. X축 자체가 y가 0, 높이가 이렇게 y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고 딱 중간에 있는 0들의 모임인 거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y 값은 무조건 알아요. Y가 0인 건 알아요. 그때 x 값만 구하면 되는 거죠. 즉 누가 0인 거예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더하기 1에서 X축과 만났다 그 얘기는 y가 얼마다? 0이란 얘기입니다. Y에다 0을 대입했을 때 x값이 얼마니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x 더하기 1은 0일 때 x값을 찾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x는 마이너스 1이고요. 그럼 x는 얼마가 될까요? 2가 되겠네요. 그래서 x절편은 2라고 쓰시면 됩니다. X축과 만나는 점에 x좌표, 정확히는 x좌표가 x절편이거든요. 그래서 3번의 답은 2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4번 y절편은 상대적으로 쉽지요. Y절편이 왜 쉽냐면요. Y절편은 해석을 하시면 그래프가 이번엔 누구랑 만나겠어요? 그렇죠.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입니다. Y좌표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요. Y축을 그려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걔랑 만나는 점이니까 누가 되겠어요? 초록색하고 파란색이 만나는 점, 요 점이거든요. 요거는 Y축은 다른 말로 X좌표가 0인 점들의 모임이에요. 가운데 있어요. 오른쪽도 아니고 왼쪽도 아니고 가운데 있어요. 그 X가 0인 점들의 모임이죠. 즉 X에다 0을 대입하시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1이니까 X에다가 0을 입력했을 때 나오는 Y값, 그럼 이게 없어지죠. 0 곱하는 순간. 그럼 Y가 얼마입니까? 1이죠. 그래서 Y절편은 그냥 1 쓰시면 되고요. 편하시게 우리가 1차함수에서 여기 뒤에 꼬랑지 더하기 1 상수항 붙는 부분이 Y절편이다 아셨어요. 왜냐하면 X에다 0을 넣으면 얘가 사라지고 상수항만 남기 때문에 이 상수항이 바로 y절편. 그래서 y절편 구하는 문제는 굉장히 쉽고요. X절편 구하는 문제는 y에다 0을 넣고 방정식을 풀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풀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모든 문제가 다 방정식이고요. 함수하고 방정식하고 다른 게 아니고 함수가 방정식이고 방정식이 함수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